일상에서 영화 같은 영상을 찍으려면 이렇게 다양한 전문 촬영 장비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쉽지 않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찍는 순간 영화가 되는 LG V thirty Cine Video. 그리고 이를 가능하게 하는 엘지만의 로그 촬영 기술인 엘지 시네로그를 소개합니다. 먼저 로그 촬영이란 빛의 가장 밝은 부분에서부터 어두운 부분까지 손실 없이 한 화면에 담아내는 방법으로 자유로운 후반 색 보정을 가능하게 합니다. 주로 영화를 찍을 때 사용되는 전문 촬영 기술이죠. 영화 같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밝은 부분에서부터 어두운 부분까지 모두 담아낼 수 있는 넓은 다이나믹 레인지의 촬영이 가능해야 합니다. 하지만 로그 촬영이 아닌 일반 촬영에서는 다이나믹 레인지가 좁아 눈에 보이는 명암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경에 초점을 맞추면 인물이 어두워지고 인물에 초점을 맞추면 배경이 날아가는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브이서티의 Cine Video는 세계 최초 에프 일 점 육 crystal clear 렌즈를 통한 엘지 시네로그 촬영으로 어디에 초점을 맞추든 빛 손실 없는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후보정을 통해 이렇게 다양한 색감을 표현할 수도, 자연스럽게 다른 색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똑같은 후반 색 보정을 하더라도 일반 촬영 영상에 비해 엘지 시네로그 촬영 영상으로는 더 섬세한 색 표현이 가능합니다. 영화 같은 색감의 영상을 만들 수 있죠. 하지만 후반 색 보정 작업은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이 하기엔 매우 힘든 작업인데요. 그래서 브이서티에는 누구나 영화 같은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Cine Effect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문 영화 제작사와 공동 개발한 열다섯 가지 Cine Effect를 통해 터치 한 번으로 원하는 영화 장르의 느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일반 영상 필터의 경우 원하는 색감을 얻기 위해 영상의 빛과 색을 왜곡시켜 노이즈와 같은 여러 부작용이 발생하는데요. 반면 브이서티 Cine Video는 엘지 시네로그 기술을 바탕으로 구현되는 Cine Effect를 통해 차원이 다른 풍부한 색감과 선명한 영상을 만들어냅니다. 그럼 이제 영화 한번 찍어볼까요? 먼저 카메라를 클릭, Cine Video 모드를 설정하고 좌측의 필름 모양의 아이콘을 눌러보세요. 화면 우측의 열다섯 가지 Cine Effect를 통해 당신이 원하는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멜로 영화 속 주인공이 되거나 뷰티 모드로 피부톤을 화사하게, 풍경 모드로 구름 하나하나까지 느낌있게 담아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Cine Effect를 적용하여 당신도 영화 감독이 되어보세요. 이렇게 터치 한 번으로 쉽게 찍는 순간 영화가 되다. LG V thirty.